한 회사의 로비 앞.
잠깐만요. 회사 규정이 있어요. 사원증 미지참 시 출입 금지입니다.
안내에 따라 사원증을 찾는데
아침에 나갈 때 너무 급해서 깜빡 잊었어요. 그럼 집에 가져오러 다녀올게요.
아, 잠깐만요. 집이 멀면 굳이 가지러 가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등록하고 서명만 하시면 됩니다.
친절한 경비의 안내.
감사합니다.
하지만 다음에 들어온 여자는
잠깐만요. 회사 규정이 있어서 사원증 미지참 시 출입 금지입니다.
사원증, 당신 내가 누군지 몰라. 난 당신네 회사가 거금 들여서 모셔온 해외파라고. 내가 이야기하면 단번에 당신 해고할 수 있다는 거 몰라.
경비는 원칙대로 할 뿐
어머, 감히 날 막아?
무시하고 가버리는데, 그리고 사장실.
사장님, 여기 서명하실 계약서가 있습니다.
좋아, 소진아. 우리 회사 정문 그 경비원, 새로운 사람이야?
네, 새로 왔어요. 왜요, 사장님?
아니, 그냥 꽤 특별해 보이더라고.
그분 예전에도 사장이었대요. 근데 사업이 코로나로 망했대요. 그래도 직원들 월급 주려고 차도 집도 다 팔고 빚더미에 앉았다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우리 회사에 경비로 왔대요.
그렇구나. 가서 그 신입 경비원 좀 불러줘. 그리고 그 신입 과장도 같이 불러줘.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래서 소집이 된.
어서 와요. 앉으세요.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아까 아래층에서 사장님인 줄 몰랐습니다.
괜찮아요. 아까 정문에서 아주 제대로 하신 거예요. 오늘 당신을 부른 건 프로젝트 하나 상의하고 싶어서예요.
그때 해외파 과장도 들어오는데,
사장님, 저 부르셨어요? 전 신입 마케팅 과장 장체리예요. 당신 여기서 뭐해? 당신이 앉을 자리가 아닌데 비켜! 지 분수도 제대로 모르고. 사장님, 무슨 일로 저를 부르셨나요?
그리고 사장은
신입 과장님, 부른 건 다름 아니고 우리 회사 신제품인데 마케팅 전략에 대해 이야기 좀 해주시겠어요?
사장님, 전 오늘 첫 출근이잖아요. 어젯밤 너무 좋아서 과음을 했더니 아직 공부 안 해서 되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자, 경비원분, 해보시겠어요?
사장님, 저 사람은 고작 경비원인데요. 뭘 알겠어요?
당신 뭐라고요?
잘난 척하고 싶은 거죠? 좋아요. 자, 말해보세요.
그 순간 경비가 물 흐르듯 완벽한 소개를 시작했고,
우리 회사 제품을 이렇게 잘하시다니 앞으로 이 프로젝트를 당신에게 맡기려고 합니다.
사장님, 전 지금 고작 경비원일 뿐이에요. 그건 아마 사장님도 아실 거예요. 지난 코로나 때 투자한 프로젝트들이 다 실패했다는 걸요.
사장님, 인생의 길은 아직 멀어요. 과거에 한번 실패가 뭘 의미하진 않아요. 저도 수많은 실패를 겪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당신처럼 세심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은 앞으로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원칙을 지키는 경비원의 책임감과 그를 알아본 사장의 지혜가 훌륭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